와인을 파네. 괜찮은데? 되게 작구나, 수영장이.
우측으로 보면 이마트 24라고 아주 작은 무인 편의점도 있습니다. 출입하실 적엔 우측에 또 하나의 출입문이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투숙객 전용 출입문이니까요. 저 문을 통해서 자유롭게 출입하시면 되겠습니다. T2하고 커피 거리가.
좋군. 오. 테라스가 있어서 너무 좋구만. 이거를 충전해가지고 쓰면 20% 할인된다고 해서 저희는 충전을 해서 20% 할인해가지고 저녁을 시켰습니다. 20% 할인 안 하면 너무 비싼 것 같아요.
피톤치드.
시원하다. 시원하다. <laughs> 여기 되게 약간 유치한데 재밌다. 간지러운가 봐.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고양이.
진짜. 우와, 되게 예쁘다. 오늘 날씨가 진짜. 아, 예쁘다.
오페라 아니면 흑임자 둘 중에 하나 먹어.
흑임자 먹어볼까? 난 카페라떼 아이스.
카페라떼 아이스?
응. 우와, 뜨거워. 오, 너무 좋다. 좋은데 너무 덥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전 엄청 클 줄 알았는데 날이 좋아서 하늘이 너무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 너무 덥다. 또 여기서 보는 건 또 다르네. 예쁘다. 괜찮다. 근데 진짜 평일에 와야 되는 것 같아. 주말엔 진짜 사람 많아. 여기 진짜 좋다. 제가 얼마 전에 카페를 갔는데 오트밀크 말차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기존의 말차는 좀 뭐랄까 너무 달고 그리고 좀 묵직했는데 오트에 타 먹으니까 되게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해먹을까 싶어가지고 말차랑 말차를 낼 수 있는 도구를 샀습니다. 얘는 말차를 검색하니까 이 친구가 평이 좋아서 얘는 오보차에서 산 말차인데요. 그 전에는 다도레 티룸에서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요거는 다른 업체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말차 다도 세트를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귀찮아서 잘 안 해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름이니까 좀 자주 해먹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선이랑 그 다음에 말차 스푼 용도인 얘는 차시라고 하는데 차시랑 차선 꼬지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굳이 저한테는 비싼 게 필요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적당한 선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꽂아서 대기를 하는 귀엽죠? 말차랑 오트랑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레시피대로 먹어보겠습니다. 2g? 맛있을 것 같아요. 향이 너무 좋은데? 2g? 2g이 어느 정도일까? 2g? 처음 먹어보는 거니까 이게 한 스푼이 1g 정도 되네요. 어차피 오트라떼 해먹을 거라 물을 조금만 넣어보겠습니다. 와, 되게 녹진하다. 근데 이 거품 나기는 쉽지 않겠는데요? 50번을 저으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들 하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거품이 잘 나던데 이게 다 왜 전문가가 있고 기술이 있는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쁘다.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말차라떼 시키면 좀 달잖아요. 근데 이거는 오트사이드가 단맛이 있어서 그런지 얘랑 엄청 잘 어울리네요. 괜찮은데? 완전 추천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 때 소개시켜줬던 친구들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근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친구 제가 되게 넓게 우아하게 키우고 싶다고 했는데 얘가 진짜 잘 자라더라고요. 제가 또 죽이면 어떻게 하나 엄청 걱정을 했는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새 잎을 내면서 엄청 뻗어나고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얘도 그때 인터넷으로 구매했던 친구인데 얘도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브도 수형이 엄청 예쁘게 잡히진 않았지만 얘도 까다롭다고 했는데 그거 치고는 저희 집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한번 죽인 적이 있어가지고 엄청 걱정했거든요. 근데 얘도 진짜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넓게 넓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서 너무 기특하고 너무 예쁘고 그렇습니다. 얘도 지금 위로 계속 뻗어나가고 있는데 얘는 좀 화분을 바꿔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고려담장이 친구는 그때 제가 길게 늘어뜨려서 키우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정말 이렇게 길게 늘어져서 자라더라고요. 약간 너무 초록초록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가 진짜 잘 자라고 있어요. 이게 정말 키우기 쉽고 생명력이 좋은 것 같아요. 얘도 저희가 가지치기를 안 해주니까 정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뿌듯합니다. 다만 지금 가장 불안한 게 이 친구거든요. 황칠나무인데 엄청 예뻤단 말이에요. 근데 물을 다른 애들이랑 비슷하게 줬는데 황칠나무가 보니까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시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엄청 시들었어요. 이렇게 축 늘어져 있어. 원래는 이렇게 당당하게 이 친구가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며칠째 살 수 있다고 용기를 주고 물도 좀 안 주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얘는 좀 지켜볼게요. 그 외에 나머지 친구들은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황칠나무 힘내.